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장마감 싹쓰리 콘텐츠가 다시 부활을 했다고 막 반가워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오늘도 바로 시작해 볼게요. 코스피는 가까스로 3220선을 지켜내는 모습이었고 코스닥은 소폭 하락하면서 장을 마쳤습니다. 미국 제조업 지표 호조와 세계 각국의 경제 재개 기대감이 계속되고 있으면서 또 인플레이션과 테이퍼링 우려도 여전한 상황이죠. 그래서 뉴욕 증시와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시장도 혼조세가 나타났고요. 이번 주 후반에 예정되어 있는 미국 5월 고용지표 발표를 앞두고 좀 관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고용지표가 너무 잘 나오면 테이퍼링 우려가 또다시 부각되겠죠. 네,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률은 빠르게 증가하는 추세고요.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관련주들의 분위기가 좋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거래일 대비해서 7.4원 상승했습니다. 투자자 매매 동향 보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오늘 기관이 3,168억 원 정도 순매도했고 개인과 외국인은 동반 순매수세를 보였어요. 외국인의 매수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덕분에 사흘째 상승세를 이어갈 수는 있었네요. 코스닥 시장은 외국인과 기관 동반 매도 우위를 보였고요. 개인이 거의 다 받아줬어요. 최근 연속 상승했던 것에 대한 차익 매물이 출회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 어떤 종목을 집중적으로 담았는지 살펴보죠. 외국인 순매수 탑7. 코스피 1위는 삼성전자, 2위는 대한항공, 3위는 삼성엔지니어링, 4위는 삼성생명, 5위는 두산퓨얼셀, 6위는 SK텔레콤, 7위는 OCI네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가장 많이 담았고 2위는 아프리카TV, 3위는 파인테크닉스, 4위 유진테크, 5위는 JC케미칼, 6위는 CJENM, 7위 인터파크 순서로 담았습니다. 보면요. 특정 업종에 치우쳐 있다기보다는 반도체, 항공, 건설, 생명, 그린 테마, 레저, 엔터까지 굉장히 골고루 사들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시장에 주도주가 없다는 얘기기도 하고 계속 고만고만한 지수대에서 외국인도 업종별로 순환매 흐름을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기관 순매수 탑7 종목을 보면 코스피 1위는 기아, 2위는 OCI, 3위는 현대차. 기관은 자동차 업종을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거든요. 가격은 크게 안 오르고 있는데 우선 꾸준히 기관이 사들이는 모습이에요. 네, 4위는 두산퓨얼셀, 5위는 호텔신라, 6위는 S-오일, 7위는 한진칼입니다. 코스닥 1위는 CJENM, 2위는 GS홈쇼핑, 3위는 모두투어, 4위 파라다이스, 5위 원익 QnC, 6위 코스맥스 MBT, 7위는 덴티스인데요. 보면 기관은 포스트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을 조금 주력하는 것 같아요. 엔터, 여행, 카지노, 화장품 이런 테마 위주로 보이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특징 섹터로는 항공, 여행을 꼽았습니다. 국제선 운행 재개 기대감을 받고 있는데요. 국내 항공사들이 괌과 사이판 관광지 운항을 1년 반 만에 재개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여행 계획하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항공사별 운항 계획 적어놨고요. 최근에 백신 접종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해외여행 수요가 앞으로 보복 소비 형태로 급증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항공과 여행 테마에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것 같아요. 항공 여행주뿐 아니라 카지노, 면세점, 화장품 테마도 같이 보면 좋겠죠? 네, 다음으로 건설과 시멘트 업종. 하반기에 국내외 건설업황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받고 있는데, 우선 유가가 최근에 빠르게 회복이 되면서 글로벌 플랜트 발주 환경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또 국내는 분양시장 호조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중기적인 실적 성장성과 안정성이 높아질 것이라는 분석이고, 그렇다면 건설 대표주, 중소형주뿐 아니라 시멘트, 레미콘, 그리고 리모델링과 인테리어, 또 페인트 테마까지도 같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시멘트 관련해서는 제가 애소리의 주식수다에서 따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는 여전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대우건설은 매각 흥행 기대감도 호재로 작용한 모습이에요. 리츠는 부동산 간접투자 상품이죠. 경기 재개 기대감이 커지면서 고배당 금융상품인 리츠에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데요. 특히 금리와 물가 상승기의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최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마켓컬리 관련주들도 오늘 동반 강세를 보였는데요. IPO를 앞두고 다수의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2,300억 원 수준의 투자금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번 투자 유치 과정에서 2조에서 2조 4천억 원 수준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4월에 투자금을 유치할 때는 약 1조 원 정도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었거든요. 그러니까 1년 사이에 2배 이상이나 증가한 거죠. 이 소식에 오늘 관련주 동반 급등했고, 특히 지어소프트는요. 자회사 오아시스 마켓의 IPO 기대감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네, 다음 종목 OCI고요. 폴리실리콘 가격 강세에 따른 수혜 기대감을 받고 있어요. 2020년에서 2021년 폴리실리콘 누적 수요 증가는 13.3만 톤으로 예상이 되는데 증설은 3.7만 톤에 불과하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폴리실리콘 가격이 구조적인 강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국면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수급이 유입되기도 했죠. 이렇게 단기적인 이슈에 그칠 종목이 아닌 것들은 특히 잘 봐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TJ미디어, 노래방 산업 정상화 기대감에 오늘 상한가 치기도 했거든요. 백신 접종자 수가 늘어나면서 수요 회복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종목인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원익 QnC. 2분기 영업이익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3D 낸드와 파운드리 업체들의 capa 경쟁에 따른 수혜가 집중되고 있다는 분석이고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뿐 아니라 대만의 TSMC 증설도 원익 QnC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주력 부품인 쿼츠는 반도체 공정용 석영 제품인데 소모성 부품이고요. 그래서 수요가 3분기까지 계속 증가될 수 있다는 상황이고, 여기에 자회사 모멘티브도 쿼츠와 실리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turnaround가 예상보다 빨라지고 있다고 하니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원자력 발전 관련주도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죠. 소형 모듈 원전인 SMR 개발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했고요. 한미 정상회담에서 해외 원자력 발전소 시장 공동 진출에 합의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소형 모듈 원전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정부가 작년에 이 혁신형 SMR 개발을 공식화한 데 이어서 올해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서 실제 기술 개발 사업을 본격화할 계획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최근에 관심을 더 받게 된 것 같습니다. SMR은 원자력 발전 주요 기기들을 일체화한 소형 원전이고요. 공장 제작과 현장 조립이 가능해서 차세대 원자력 발전으로 전 세계에서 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SMR 분야에서 한미협력 가능성이 커진 만큼 한국 수력 원자력과 두산중공업의 해외 사업 진출 경쟁력 높아질 전망이고요. 특히 두산중공업은 이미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상태예요. 오늘 우진과 EDT, 두산중공업, 보성파워텍, 한전기술 등 이 원자력 테마 전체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화장품 테마는 사실 코스메카코리아, 클리오 이 두 종목 외에 다른 종목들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두 개 종목 관련해서 리포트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적어놨고요. 둘 다 차트 흐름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CJ프레시웨이도 코로나19 여파에서 벗어나면서 2분기 이후에 단체급식 신규 수주 효과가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추격 도매 사업을 과감히 없앴고 저수익 거래처도 과감히 끊어내고 이런 노력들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익 체력이 더 건강해질 것이라는 기대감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근데 차트를 보니까 접근하기는 조금 부담스럽네요. 네, 다음으로 거래량 급증 종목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마지막 시간의 단일가 특징주를 보니까 오늘 스팩주들이 대거 급락했는데 또 스팩주가 두 개 올라와 있네요. 신형 스팩 6호와 5호. 그리고 진흥기업과 효성중공업은요. 앞에서 잠깐 얘기했었죠. 대우건설이 매각 흥행 기대감을 받고 있는데 이 영향으로 효성중공업이 진흥기업을 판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매각 주관사를 선정하고 이르면 이번 달에 투자 설명서를 발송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시간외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우진은 앞에서 얘기했던 원자력 테마 종목이고, 그리고 티웨이홀딩스도 시간외 시장에서까지 올랐네요. 케어랩스는 백신 여권 논의 소식에 정규장에서 강세를 보였는데 시간외 시장에서도 2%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시장 분위기 정리하는데 자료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제 저녁 먹으러 갈게요. 다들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